오늘은 유출 규례, 유출 규례 첫 번째 말씀을 상고합니다. 이제 앞에서 나병에 대한 규례를 끝냈고, 이제 오늘부터는 이제 유출 규례를 말씀하는데, 유출이라는 말은 흐를 유자, 날출자. 그러니까 사람의 몸에는 흐르는 게 있어요. 속에 흘러야 될 것이 나왔다든지, 또 나와야 될 것이 막혔다든지, 이런 <clears throat> 것을 말하는데, 그 중에서도 특별히 성적인 부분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의사들이 <clears throat> 각 그 전, 그 과가 다르잖아요. 전공과가. 그래서 오늘 내용은 비뇨기과에 대한 그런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 나병에 이어서 유출에 대한 이제 율법은 이것이 전염성에 가장 큰 초점을 맞춘 거예요. 그래서 유, 정상적인 유출도 있고 비정상적인 유출도 있는데, 이제 오늘은 비정상적인 유출, 그래서 유출병을, 병에 대해서 말씀하는 겁니다. 그 병이 걸리면 이것이 전염성이 있다는 거. 그래서 그것을 잘 <clears throat> 조치를 해서 그 공동체에 퍼지지 않고 또 그 개인들도 빨리 그 병으로부터 벗어나도록 이렇게 하나님이 규정을 하셨어요. 그래서 율법은 우리가 지금 많이 했습니다. 율법 조금밖에 안 남았는데, 율법을 그 종류별로 이렇게 학자들이 나눈 것이 육백십삼 가지로 이렇게 나누어요. 그러니까 어, 법을 육백십삼 가지로 쪼개놨다 그 말이에요. 우리나라에도 이제 제일 큰 테두리의 법이 헌법이라는 게 있고, 그 헌법 안에 각종 법이 있잖아요. 행정이면 행정, 교통이면 교통, <clears throat> 많은 법이 세분화되어 있잖아요. 그와 같이 이제 하나님께서 이렇게 큰 법을 육백십삼 가지로 나눴다는 거예요. 그 중에는 바로 이렇게 세밀한 이런 비뇨기에 대한 말씀도 있어요.
성경은 왜 이렇게 우리가 잘 몰라도 될 것 같은 것까지 말씀했느냐? 몰라도 되는 게 아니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이라는 것은 영과 혼과 몸으로 되어 있는데 영에 대한 문제를 성경에서 많이 다루지만 그러나 혼, 사람의 지정의 어떻게 마음을 품고 어떻게 지식을 갖고 어떻게 의지를 하고 의지로 생할 것인지 그걸 자세히 가르쳐주고 있잖아요. 거기다 몸도 마찬가지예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은 이것이 삼천오백 년 전부터 쓰인 말씀이니까 얼마나 오래된 거예요. 역사 문헌에 삼천오백 년 된 것이 이렇게 오늘날까지 정확하게 들어있어서 우리가 읽고 이렇게 교훈하는 그런 문서가 없어요. 다 그 이외의 것들은 그냥 조각조각 조금씩 이렇게 남아있는 자료지, 이렇게 성경처럼 완전한 책이 삼천오백 년 전부터 만들어져 가지고 시작돼서 이렇게 오늘날 이렇게 우리가 교과서 읽듯이 하는 책이 없어요. 그리고 변하지 않고 그 말씀은 그대로예요. 사람들이 잘못 이렇게 전수를 해서 조금씩 <clears throat> 번역한 것이 뜻이 조금씩 달라지고 하는 것이 있는 거지 큰 그 흐름이 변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창조주시기 때문에 몸도 창조하신 하나님이 어떻게 몸을 관리하고 살으라고 하시는지를 잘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오늘 유출 이제 병에 대해서 오늘은 상고합니다. 첫째는 일 절부터 삼 절에 보면 유출병의 정의, <clears throat> 몸에서 흘러나오는 것이나 아니면 흘러나와야 될 것이 막힌 것이나 비정상적인 것은 다 유출병이다. 그래서 어, 이 비뇨기 중에서도 성병이나 그런 요도의 질병 같은 것을 말하는 거예요. 이, 이, 이런 문제에 대해서 이제, 어, 특히 초점 맞추는 거는 이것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염될 수 있다는 거. 그런 면에서 바로 성병을 강하게 다루고 있다, 그 말입니다. 이것을, 어, 하나님은 뭐라고 한마디로 표현하냐? 부정하다. 이게 정하다 그래. 올바르, 올바라야 되잖아요. 바를 정자잖아요. 모든 것이. 근데 그 앞에 부가 들어가면 이거 다 틀렸다는 거예요. 올바르지 않다.
그러니까 성병에 걸린 거 올바른 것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이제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clears throat> 사 절부터 십이 절에 보면 유출병의 확대 요소, 유출병이 확대되는 거, 이거에 대해서 하나님이 염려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염성에 대해서 염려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출병 걸린 그 사람 자신이 부정해요. 거기다가 그 사람의 생활하는 침상도, 그가 앉았던 자리도, 그의 몸에 접촉된 모든 물건도, 그가 혹시 침을 뱉었다면 그 침도, 그가 뭐 말이나 이러한 노새를 탔다면 그 안장도, 그와 접촉한 모든 사람도 이 다 부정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벌써 이것이 전염성을 내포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질병을 가진 자와 뭔가 하여간 몸이든 물건이든 접촉이 됐다 하면 다 부정하다고 선언하는 거예요. 그 사람은 비정상적인 거예요. 또 그와 접촉된 모든 것도 다 비정상이다 하는 거예요. 그, 왜냐하면 거기에서 병균이 옮아가기 때문에. 그래서 공동체가 그냥 그 질병으로 인해서 많이 큰 해를 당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아주 중요하게 여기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정한 그러한 모든 요소를 제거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 이제 오 절과 십이 절에 보면 그 부정을 제거하는 방법을 말씀했어요. 한번 오 절을 같이, 오 절 보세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침상에 접촉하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한 예로 그 사람이 가장 접촉률이 많은 것이 침상이잖아요. <clears throat> 침상. 그 사람의 침상부터 부정한데 그 부정을 벗어야 돼요. 벗겨야 돼요. 그래서 항상 옷을 빨아라. 제일 그, 어, 병 걸린 사람에게 가장 가까이 있는 옷부터 빨고, 그 다음에 그 몸에, 몸을 씻어야 되고, 저녁까지 부정하기 때문에 그는, 어, 자유롭게 움직이지 못하도록, 돌아다니지 못하도록 막으라는 거예요.
이것이 침상만이 아니라 바로 안, 다른 앉은 자리도 그 사람의 몸이 접촉됐던 곳, 그 사람의 침, 뭐 안장, 또 그 사람이 돌아다니면서 만진 거 전부 다 부정하니까 다 그걸 다 씻어내라는 거예요. 발견된 즉시. 그리고 또 십이 절을 보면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유출병이 있는 자가, 다 같이 유출병이 있는 자가 만진 질그릇은 깨뜨리고 나무 그릇은 다 물로 씻을지니라. 그래서 이 물건 중에도 없앨 수 있는 건 없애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질그릇과 나무 그릇을 구별하고 있는데, 질그릇은 흙으로 만드는 이렇게 그냥 아주 흔하게 쓰는 그런 질그릇, 토기 그릇이에요. 그런 것은 그냥 깨뜨려 버려서 없애라는 거예요. 그러나 나무로 이렇게 만들어서 공들여서 만든 거는 그는 그 안에까지 침투할 하기가 어려우니까 그런 것은 잘 씻고, 씻고 말려서 또 사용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과거에 유럽의 흑사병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그래서 아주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전염돼 가지고 아주 뭐, 어, 그 유럽이 완전히 초토화됐었는데 그게 다 전염, 전염성의 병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어, 오래전 얘기가 아닌데 이건 지금 모세가 받아서 하나님께 받아서 쓴 거니까 삼천오백 년 전 얘기예요. 근데 삼천오백 년 전에 이미 이렇게 그 전염성에 대한 무서움을 알고 완전히 철저히 위생적으로 차단을 하는 걸 보면 이 세상이 하나님 말씀대로만 철저했더라면 그런 전염병이 안 걸리죠. 그리고 또 이미 그 전염병, 이런 성병이 걸릴 수 있는 사람은 그 앞에서 그 정결하게 살으라고 하는 말씀이 다 위배됐기 때문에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육을 향해서 말씀을 주실 때는 그 육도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살 수 있는가 다 가르쳐 주셨어요. 사람들이 그걸 뛰어넘어서 함부로 살으니까 병 걸리는 거고, 그것이 또 이런 강한 전염성의 병균이 있기 때문에 그걸 접촉을 금하고 있는데 그걸 가볍게 여기니까 접촉돼 가지고 뭐 가족이 다 죽고 이웃이 다 죽고 사회가 민족과 나라가 없어질 정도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 광야에서도 <clears throat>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 사는 동안에도 많이 집단적으로 죽었잖아요. 그 중에 바로 염병이라는 게, 그게 이런 전염병이에요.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기 때문에 그런 질병으로 죽어나가는 일들이 굉장히 여러 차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율법은 그 당시에 아주 현장에 살아있는 말씀인데 그걸 지키는 사람하고 안 지키는 사람하고 뭐 큰 차이가 나는 거죠. 이처럼 제가 늘 지금 말씀하고 있는 핵심이 우리의 이 몸, 육체만을 말하는 게 아니다. 하나님의 영혼 몸 모두를 말하는데 원리가 같다. 그 근본이 죄에서 나오는 거고 이런 현상은 다 저주의 하나다. 그러니까 죄를 이렇게 근치시키면 그 죄 때문에 오는 저주도 사라지는 거잖아요. 그걸 해결하는 원리가 다 똑같다는 거예요. 물로 씻듯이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씻어내야 되고, 그 저주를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풀어주시려고 치유하잖아요. 우리 영과 혼과 몸을 치유하고 계셔요. 그 원리에 잘 순종해서 예수님 재림하실 때 그 치료가 완성되는 거고, 우리에게는 영생이 주어지는 거예요. 이 확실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